여행을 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도심 빌딩 숲 사이에서 트렌디한 여행을 즐기는 분들도 있고, 바닷가나 산속에서 자연을 즐기는 분들도 있죠. 새롭게 만나는 내 입맛에 딱 맞는 커피라든지 디저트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저 그동안 방콕 도시 여행을 많이 보여드려서 오늘은 호핑 투어의 도시 파타야로 갑니다. 일단 파타야는 방콕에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리기 때문에 저는 택시나 버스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차를 렌트했어요.
이 정도면 날씨 좋은 거지. 날씨 좋다.
태국의 톨게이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구역마다 가격이 다르지만 50바트 정도 냈습니다. 출발할 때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여행 시작할 때 날씨가 좋으면 이 여행도 굉장히 기대가 되죠.
사람이 진짜 많은데 우리 아침부터 왜 이렇게 정신없이 차도 빌리고 어디 가냐면, 저희가 이제 10월 달에 보통 결혼기념일이 있어서 여행을 보통 가곤 하는데 저번 주에 바쁜 일이 좀 있어서 못 갔고, 이번 주에 그래서 근처에 파타야 가보려고 지금 차 빌려서 얀모델이랑 나왔습니다. 이제 11월 달부터 푸켓에 이어서 파타야도 이제 격리 없이 관광객들한테 문을 오픈을 했는데, 지금 한번 파타야 가보고 얼마나 관광객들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샵들이 얼마나 열려 있고 또 사람들 얼마나 있는지 한번 분위기 보고, 여러분들한테도 방콕, 태국 파타야 여행 준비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미리 좀 보여드리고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겸사겸사. 저는 사실 짬뽕 먹으러 가요. 거기 파타야에 진짜 맛있는 짬뽕집이 있어서. 얀모델은 뭘 기대하고 있죠?
수영장.
우리 그 호텔도 예약을 했는데, 그 호텔 저번부터 가보고 싶은 호텔이었는데 제가 이제 별표를 해놨었는데, 이번에 에어비앤비에서 거의 반값으로 어떤 중국 사람이 그걸 산 것 같아. 그 룸을 사서 렌트를 하는 그런 것 같아. 호텔 룸을. 장사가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 명 한 명한테 팔기도 하거든, 호텔을. 그래서 원래는 한 3,000밧 이상이었는데 1,500밧인가 1,600밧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예약을 했고, 한번 가서 거기도 소개해 드릴게요. 베란다라는 호텔인데 굉장히 이뻐요. 수영장도 이쁘고 해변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기대가 좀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파타야 가는 길목에 천이라는 좀 새로 생긴 카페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와, 사람이 엄청 많고 이건 약간 오픈런, 오픈빨인 것 같아요. 예. 그냥 미리 와서 좀 포스팅 하려는 그런 블로거들도 좀 꽤 인스타그래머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주말이기도 하고 여기가 이제 좀 외곽이라서 이렇게 사람이 많을 리가 없는데 오늘 진짜 오픈빨이 좀 심한 것 같고, 저희도 이제 커피 마셨고 빵도 좀 먹었으니까 이제 차 타고 가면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릴 것 같아요. 한번 출발해 볼까요?
pattaya 안내 표지판을 지나자마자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요. 그래서 비를 뚫고 짬뽕 전문점 동원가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 살다 보면 짜장면, 짬뽕, 이게 중국집이 굉장히 그리운데 나라마다 도시마다 진짜 전설적인 중국집이 하나씩은 꼭 있어요. 그게 제 생각에 방콕에서는 자금성인 것 같고 파타야에서는 동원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또 작년엔가 한번 먹어봤는데 굉장히 또 짬뽕이 생각나서 다시 한번 들려본 곳입니다.
칼국수 같은 그런 면이에요.
<laughs> 오버한다.
맛있다. 먹어봐. 다행히 그쳐가지고 저기 이제 동원각이라는 데서, 동원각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짬뽕이 진짜 맛있어가지고 짬뽕 하나 먹었고, 여기 짬뽕 전문점이라고 아주 크게 써 있어요. 짬뽕에 대한 자부심이 좀 느껴지죠. 여기가 나름 코리아 타운이라는 그 지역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한국 마트도 있고 한국 샵도 있어요. 그 비빔밥도 있고, 저쪽에 보시면 진성이라는 한국 식당, 여기에는 명동이라는 한국 식당 이렇게 있어서 나름대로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찾아오는, 파타야에 한국 교민분들이 많이 찾아오는 코리아 타운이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짜장면, 짬뽕 해서 진짜 흡입을 해서 먹었고, 이제 호텔로 한번 가보려고요. 그 에어비앤비 오너한테 연락이 왔는데 그 근처 패밀리마트에 키 박스에다가 키를 숨겨 놓는데요. 지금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냥 호텔로 체크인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걔네들이 아마 장기 렌트를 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 키를 빌려주고 나한테 돈을 한 반값 정도 받는 거죠. 그래서 호텔을 원래 한 3,000밧 이상, 3, 40이 한 12만 원 이상의 방인데 저희가 반값으로 해서 한 6만 원, 7만 원에 지금 렌트를 한 상황이고, 키가 과연 어디에 있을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아마 호텔에서 그 에어비앤비로 들어오는 손님들을 싫어할 텐데 우리가 아마 조용히 이렇게 들어가야 될지 아니면은 어깨 펴고 들어갈 수 있을지.
바나나 우유. 똥똥 바나나 요거.
어, 귀여워.
똥똥한 거 없다. 식혜가 먹고 싶으네 갑자기. 똥바가 있으면 좋을 텐데 똥바가 없어서 그래도 바나나 맛 우유 오랜만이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숙소를 찾아 들어가는 길인데 저 멀리 광고판 보시면 파타야 뮤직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되어 있어요. 저런 걸 보면 분위기가 이제 야외에서 하는 페스티벌도 쉽게 쉽게 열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베란다 호텔 입구인데 여기에다가 key box에다가 지금 호텔 룸 키를 넣어놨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열고 룸을 들어가야 되나 봐요. 523. 엥? 그냥 열려버리네? 아, 호텔을 여러 개 가지고 있네, 이 친구가. 호텔을 여러 개 가지고 있어가지고 키를 아까 저한테 2번이라고 말해줬어요. 그래서 2번 키를 들고 호텔들이 많이 있습니다. 약간 에어비앤비 겸 콘도 겸 레지던스 겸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Hundreds of eyes in the room, but yours found mine.
깔끔하네. 깔끔해. View는 짜잔.
I asked you to dance, and by chance our hands intertwined.
오, 바다가 살짝 보여요, 저쪽에. 오, 바다가 보인다. 바다가 보이고 주차장 보이고
What lasted for minutes seemed like eternity.
이쪽으로는 파타야 쪽. 바다가 노을을 볼 수 있겠군.
I had no clue this one dance would lead you to me.
<laughs> 김희선 더빙 버전.
Hundreds of friends in the room, and you're dressed in white. You walk down the aisle and I smile to know that you're mine.
인증샷 찍는 사람들이 많다. 여자친구 찍어주려고 그냥.
Cheers our champagne, wait for our song to begin.
일단 체크인했고 여기 근처 바닷가랑 수영장 한번 구경을 하러 왔는데 일단 사람이 진짜 많아요.
Band starts to play.
예전에 팬데믹 이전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사람이 진짜 많고, 제가 듣기로는 태국 사람들이 이제 11월 되면 관광객들이 들어오니까 이제 관광객 없이 여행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지금 주말, 이게 연휴도 아니고 그냥 주말인데 사람들이 진짜 많이 놀러 온 것 같아요, pattaya 쪽으로. 그래서 막 예전 팬데믹 이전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사람들이 지금 진짜 많고, 아마 이제 11월부터 손님들 뭐 중국 분들이든 한국 분들이든 오면 충분히 받아낼 준비가 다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날씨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뭐 수영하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여기 이쪽 해변가 카페에서 쉬고 있는 분들이나 수영하고 있는 분들이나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지금 어디 앉을 데도 없고, 와, 여기가 그렇게 유명한 뭐 리조트는 아닌 거, 호텔 리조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태국 분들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 찾아왔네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자, 숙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나가봤어요. 여기 좀띠엔 근처에 유명한 식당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제가 이렇게 대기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다 모든 가게들이 1시간 이상씩 대기를 해야 되고 주변에는 이렇게 잡상인들이 있을 정도로 마치 한국에서 강원도 강릉이나 다른 바닷가에서 무슨 송어축제, 연어축제 했을 때 잡상인들 생기고 줄 많이 서고 그러는 것처럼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을 찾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나한테 찍는 거야?
야,
벌레인데?
일단 잘 먹었고, 그냥 여기 마치 그 휴가철 시즌에 강릉이나 속초 이렇게 해변가에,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가 바다거든요. 이쪽이 이렇게 쭉 바다가 연결되어 있는 해변가고, 이쪽으로 쭉 해서 식당들이 있는데 진짜 웬만한 식당들은 다 꽉 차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좀 메인 거리에서 조금 들어와서 좀 웨스턴 푸드 쪽으로 와서 피자를 먹었는데, 와, 태국 사람들이 지금 휴가를 마지막으로 외국인들이 없는 휴가를 즐기려고 하는지 진짜 다 나와가지고 해변 주변에서 지금 낚시도 하고 있고 그 seafood BBQ도 먹고 있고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마 다음 달 11월부터는 이렇게 외국인들과 함께 충분히 지금 식당들도 다 셋업이 되어 있고, 이제 내일부터는 주류도 판매가 가능해졌어요. 밤까지 서울이랑 비슷하게. 그래서 뭐 pattaya 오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오시면은 100% 오픈된 pattaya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Western food부터 seafood, 태국 food 모든 식당들 다 지금 오픈되어 있고, 이 거리는 좀티엔 비치라는 그 pattaya 비치에서 조금 내려와서 좀티엔 비치라는 곳인데, 저도 여기서 이렇게 숙소에서 머물고 했었던 건 처음인데 분위기가 진짜 좋고 예전에 느낄 수 있었던 이 동남아 분위기, 이런 야자수라든지 해변이라든지 이런 분위기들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니까 뭐 태국 방콕 여행, pattaya 여행 생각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뭐 주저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이 2년 전 그대로입니다. 저는 저 양모들이랑 맛있게 먹었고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빠잉.
Hundreds of eyes in the room, but yours found mine. I asked you to dance, and by chance our hands intertwined.
자, 여기는 좀띠엔 해변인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음식도 먹고 파라솔도 빌리고 해서 예전과 진짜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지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놀러 왔어요. 이번엔 좀티엔 비치뿐만 아니라 저쪽 좀 더 위로 올라가서 pattaya 비치까지 한번 둘러보고 얼마나 상점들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한번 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pattaya 비치 쪽에는 현지인 분들이 굉장히 놀러를 많이 오셨고 파라솔 영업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여기는 약간 유흥가 쪽이라서 낮에는 많이 닫아 있지만 밤에도 어느 정도 100% 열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곳곳에 샵들이 가게를 내놓은 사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Cheers of champagne, wait for a song to begin. Band starts to play and you ask me to dance once again.
이렇게 백인들은 옷장 갖고 있는 사람들 있고, 이렇게 마사지 샵도
있으니까 좀 뭔가 호주 같기도 하고.
뭐 있잖아.
여기는 Hill Mare라는 촌부리 근처의 식당이에요. Seafood BBQ도 있고 해산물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곳이라서 저희가 파타야나 다른 곳에 놀러 갔다가 올라올 때 항상 들리는 식당입니다. 저희가 먹고 싶었던 것들을 다 골라서 이렇게 시켜봤고, 생새우 샐러드예요. 생새우에다가 태국식 그 매콤한 소스를 넣어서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가리비 버터구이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뿌빠뽕 커리. 와, 이거는 진짜 뜨거운 밥 한 공기만 있으면 혼자 뚝딱 먹을 수 있는. 뿌빠뽕 커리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태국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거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싫어하시는 분을 못 봤어요. 이거는 태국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푸짐하게 시켜도 한 한국 돈으로 3만원 정도 나왔었던 것 같아요. 연남동에서 쏨땀이 12,000원이라는 얘기를 듣고 정말 황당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든든하게 밥을 먹고 또 근처에 Ayatana Cafe라는 새로운 카페가 오픈을 했다고 해서 한번 인테리어도 한번 구경해보고 브랜딩도 한번 구경해보려고 들렸어요. 이게 또 오픈빨이 조금 있어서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날이 일요일이었어가지고 사람들이 엄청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옥 구조, 한옥식의 그 기와지붕 컨셉을 좀 가지고 와가지고 저런 기하학적인 오브제를 또 이용해가지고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을 냈고, 요즘에는 카페 하나에 인증샷 스팟을 꼭 하나씩 넣더라고요. 저런 식으로.
자, 이렇게 파타야 1박 2일 여행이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파타야에서 방콕 올라가는 중간에 촌부리라는 동네인데 여기서 굉장히 힙한 카페가 하나 오픈을 했다고 해서 들려서 이제 커피도 좀 마시고 방콕 올라가는 길에서 잠깐 쉬었어요. 이 파타야랑 파타야 비치랑 좀티엔 비치 보셨다시피 이 태국 사람들의 관광 비율이 굉장히 높고 지금 현지 분들이 관광객들 오시기 전에 진짜 마지막으로 불태우기 위해서 여기저기서 많이 관광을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카페도 그렇고 식당도 그렇고 가는 곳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이 줄 서고 먹고 마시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방콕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1박 2일 저기 파타야 여행 같이 한번 해봤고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방콕과 파타야 여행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빠잉.
내가 너를 사랑해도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 Yeah. 내 방 천장에 그려본 내 우주에게 물어본 말은 나를 사랑하면 안 될까? 오사카나 오키나와의 바다.